신은 행동하지 않는 자에게 절대로 손을 내밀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그저 고민하고 망설이는 것만으로는 상황이 절대 나아지지 않으며 이를 신 또한 언제나 지켜보고 있다는 뜻으로 이거는 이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이제 여기서는 아글라이아 일돌 전공을 하라 이런 의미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님 말고. 아글라이아는 여러모로 좀 억까가 많이 들어왔죠. 출시 직전에 당시 여론만 해도 썬데이를 받아서 현역이 된 경원과 큰 차이가 없을 거다 여론, 버전 초기 딜러이다 보니까 블랙스완 될 거다 여론. 이거는 근데 지금 신규 메타 접대 못 받는 거 보면 꼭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큰 거 카스토리스한테 썬데이를 뺏길 거다 여론. 예상과는 달리 아글라이아는 신규 버전 캐릭터답게 굉장히 높은 체급의 매력적인 능력들을 보유했고 제일 논란이었던 썬데이마저 카스토리스가 기억적자를 채용하면서 무의미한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글라이아는 생각보다 인식이 괜찮은데 헤르타도 그렇고 아글라이아도 그렇고 비교적 빠른 첫 복각인데도 불구하고 뽑아도 되니 마니 하는 게 조금은 씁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워낙에 메타의 변화가 급격하게 진행되기도 하고 우리가 일 버전에서 이 버전으로 갈 때 겪은 크나큰 파도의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는 걸지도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블랙, 카프카, 음월의 첫 복각 여론이 어땠는지를 생각하면 우리가 복각에 들어가는 걸 망설이는 게 그리 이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아글라이아의 첫 복각, 어떤 친구이고 복각에 들어가도 되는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하는 걸 다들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하는 편인데요. 붕괴 스타레일이 복각 딜러 픽업에 들어가는 걸 권장하지 않는다는 건 자명합니다. 현재 메타가 아글라이아한테 그리 친절하지만은 않은 것도 있으니 삼 점 사 픽업을 생각하면 역시나 제가 추천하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아글라이아를 뽑아야겠다면 할 말은 꽤나 많을 것 같습니다. 아글라이아는 어떤 캐릭터인가? 기본적으로 높은 속도를 챙기면서 점진적으로 초월적인 속도 버프를 받고 수많은 행동수로 연계 공격을 계속 때려박는 지속적인 치명타 번개딜러입니다. 궁극기와 썬데이, 로빈의 재행동을 모두 합하면 일 라운드에 도합 오 행동, 육 행동을 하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고속 캐릭터라는 거죠. 약간 치명타 계열 반디 같은 느낌인데 그보다 행동 욕심이 더 많은 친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카스랑 마이데이가 스포 소모 없는 전투 스킬로 설치고 다니기 때문에 이제 와서는 크게 와닿지 않기는 한데 완전히 평타만 반복해도 문제없는 메커니즘이라 스킬 포인트를 아예 안 쓰는 딜러라는 것이 편의성 면에서도 매우 훌륭한 친구입니다. 이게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면 대충 삼십만에서 사십만을 받고 있으니 언뜻 보기에 좀 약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걸 일 라운드에 여섯 번, 일곱 번 박으면 또 이야기가 다르죠. 아글라이아는 초월적인 속도와 공격력을 자체적으로 끌어올려서 강력한 딜링을 하는 체급 딜러로서 상당히 나쁘지 않은 건 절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냐? 파츠의 기이한 의존도라고 할까요? 일단 아글라이아는 필살기 에너지통이 삼백오십입니다. 다른 애들이 대략 백오십에서 높아도 백팔십 언저리라는 걸 생각하면 아글라이아가 가진 삼백오십의 에너지통은 진짜 말도 안 되는 크기죠. 아글라이아의 필살기가 가진 즉시 재행동의 value를 생각하면 이상할 게 하나도 없긴 하지만 어쨌든 삼백오십의 에너지통을 감당하는 건 무리이고 이게 앵간히 곤란한 게 아닙니다. 이를 위해서는 썬데이나 곽향 등이 제공하는 퍼센트 에너지 회복이 필수 불가결합니다. 그럼 썬데이 곽향이 필수라 치고 얘네들이 아글라이아한테 대단히 잘 맞냐?
또 그렇지는 않아요. 얘네들이 제공하는 에너지 제외 딜링 버프가 트리비나 로빈의 결계 협주 개념과는 달리 딜러의 턴을 기준으로 하여 제공되는데 말했듯 아글라이아는 행동수가 엄청 많습니다. 쉽게 말해 버프의 효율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고 로빈의 협주조차도 자체적으로 높은 공증을 얻는 아글라이아 입장에서는 로빈의 공격력 버프가 심히 효율이 떨어집니다. 트리비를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조금 애매하죠. 그렇기는 한데 이러나 저러나 아글라이아는 로빈을 야무지게 쓸 수 있는 반면 카스토리스나 마이데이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트리비가 남지 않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아글라이아에게 있어서 로빈과 트리비가 그렇게 큰 차이를 내진 않거든요. 효율이 낮은 공격력 버프는 둘째치고서라도 로빈이 제공하는 전체 재행동이 아글라이아와 의상공의 예열과 딜링, 애충에 큰 도움을 주는 건 사실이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말할 때 그렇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야말로 기이한 파츠 궁합. 이쯤 되어서 다시 강조드리는 건데 저는 이러이러해서 아글라이아를 뽑지 말라 이런 취지가 아니고 아글라이아를 뽑겠다면 이런 것들은 알고 뽑으시는 게 좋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 계속해볼까요? 정광 의존도가 있는 편입니다. 딜러한테 정광 의존도 하루 이틀이 아니긴 한데 아글라이아는 독보적입니다. 아글라이아가 아글라이아로 존재하기 위한 일종의 신분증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광이 없는 아글라이아는 불법 체류자를 넘어서 그냥 자기 자신을 죽인 중범죄 살인자입니다. 아니, 농담이고. 정광을 기준으로 해도 아소나 사이클을 굴리는데 아글 백육십이에 썬데이 백삼십오 속도가 요구됩니다. 이것마저도 치명타랑 같이 챙기려면 빡센 수치인데 공운광추나 안부인사를 채용한다면 이미 글렀죠. 출시 때와 달리 지금은 속도를 제공하는 기억 시물광추가 있기에 그나마 괜찮기는 한데 이거는 또 딜링광추가 아니기 때문에 정광에 비해 딜적으로 크게 손해를 보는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정광은 꼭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돌 이야기인데요. 아글라이아 명전이 신원이 증명된 시민이라 치면 이제 일돌을 하게 됐을 때는 애가 갑자기 카스트 제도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기 시작해요. 명함이랑 일돌 아글은 그냥 다른 캐릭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교차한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생각은 강의 실각. 조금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흔들리는 금성의 행열, 받는 피해 증가와 에너지 회복이 있습니다. 언뜻 보면 꼴랑 피증 십오 퍼센트랑 애충이라 볼 수 있는데 바피증 자체도 굉장히 효율이 좋은 버프이지만 이 경우에는 무조건 애충이 메인이죠. 아글라이아는 삼백오십의 괴랄한 크기를 지니고 아솔로가 조합 기준으로도 필살기 사이클을 굉장히 빠듯하게 굴러갑니다. 에너지 관련해서 뭔가 변수가 생기거나 누구 하나의 행동이 살짝 지연된다거나 하는 일로 아슬아슬하게 아글라이아 필살기 상태가 끊기고 대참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딜링 유지용 돌파냐? 아니죠. 아글라이아의 필살기는 즉시 재행동이 가능하고 필살기가 자주 찬다는 것은 행동수의 증가, 곧 딜링 증가로 이어진다는 뜻이며 당장의 행동수 증가뿐만이 아니더라도 다소 애매한 파츠 궁합을 가진 만큼 다른 높은 체급의 서포터, 하지만 애충은 없음, 이런 파츠가 출시되었을 때 일돌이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곽향을 빼고 히아킨을 쓰고 있는 것처럼이요. 그래서 애초에 더럽게 높은 속도로 많은 행동수를 가지면서 펑펑 터트리는 재미난 캐릭터 아글라이아가 일돌로 필살기 가동률도 올라가면서 끊임없이 행동하게 되며 파티 경직도를 완화하는 역할도 하기에 아글라이아의 일돌은 상당히 가치가 높은 겁니다. 그런 요소를 다 제외하고 오로지 딜링만 보더라도 턴제 게임에서 무려 제 행동을 궁극기로 들고 온 이상 딜적으로 안 좋은 모습을 보이기가 힘들고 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글라이아는 현재 좋으면서도 애매한 구석이 있는 요상한 파티 궁합을 가지고 있고 이는 추후 강력한 파츠가 나옴에 따라서 훨씬 나아질 여지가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혹여나 그 파츠가 강력한 딜링 버프를 주지만 유감스럽게도 애충 제공은 없는 경우에 이를 커버하는 것이 일돌의 역할입니다. 단순히 조합 경직도를 완화할 뿐만 아니라 일돌은 그 자체로 크나큰 딜링 상승 및 많은 행동수로 게임적 재미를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가치가 높은 돌파입니다. 그리고 아글라이아는 속도와 딜링을 동시에 챙기기 위해 전용 광추의 의존도가 높고 말입니다. 그래서 기본이 명전 제대로 한다면 일돌 전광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빈말로도 지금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아글라이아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파츠와 함께 일돌까지 쥐어준다면 절대 후회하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딜적으로도 매우 훌륭하지만 상당히 재밌는 캐릭터인 건 부정할 수 없거든요. 게임으로서는 무시하기 힘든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아글라이아 복각에 관한 이야기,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다른 캐릭터를 뽑는 게 효율 면에서는 낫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